높은 천장부터 바닥까지 온통 그림으로 가득한 벽화. 가로 십삼 점 칠 미터, 세로 십이 미터로 엄청난 크기인데요. 삼백구십일 명의 인물이 복잡하고 빼곡하게 채워져 있죠. 천국부터 인간계, 그리고 지옥까지 그려넣은 거대한 성화. 종교적으로 수많은 상징이 담겨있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이 그림을 그린 화가 미켈란젤로의 복수가 숨겨져 있죠. 미켈란젤로의 최후의 심판입니다. 최후의 심판에 담긴 수많은 상징과 숨겨진 비밀 코드를 알려면 먼저 미켈란젤로가 이 그림을 왜 그리게 됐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미켈란젤로가 살았던 십육 세기 이탈리아 바티칸은 전 세계 카톨릭 신자들의 도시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시스티나 성당은 오늘날 르네상스 회화의 보고로 불릴 정도로 유명한데요. 미켈란젤로의 걸작 천지창조와 최후의 심판이 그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중 천지창조는 조각가인 미켈란젤로가 처음으로 그린 그림인데요. 사 년 동안 이십 미터 높이의 천장에 그림을 그리다 보니 요통과 신경통, 류머티즘성 관절염, 심지어 시력 저하까지 건강이 크게 나빠졌어요. 다시는 그림을 안 그리겠다고 결연히 다짐할 정도였죠. 하지만 이십일 년 후인 천오백삼십삼 년 미켈란젤로는 또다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그것도 같은 성당의 거대한 벽화를 말이죠. 대체 왜일까요? 당시 교황청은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 카를 오 세가 로마를 침공하고 성 시스티나 성당을 군 막사로 사용하면서 그 명예가 크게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교황은 실추된 교황청의 권위를 세우고자 또다시 성화를 그리라 명령했고 가톨릭 신자이기도 했던 미켈란젤로는 어쩔 수 없이 그림을 그리기로 합니다. 그렇게 일 년 후 밑그림을 완성한 미켈란젤로에게 뜻밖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바로 교황이 사망했다는 소식이었죠. 그림을 그리기 싫었던 미켈란젤로는 이참에 작업을 중단하려고 했는데요. 새 교황인 바오로 삼 세는 미켈란젤로에게 계속 그림을 그리라고 요청했어요. 게다가 교황 옆에는 또 한 명의 악당이 있었습니다. 바로 비아지오 다 체세나 추기경인데요. 그는 미켈란젤로에게 그림을 빨리 완성하라 재촉했고 사사건건 그림의 트집을 잡았습니다. 자신을 조각가라고 생각했던 미켈란젤로에게 거대한 벽화를 그리라 명령한 교황청, 그 와중에 작업을 방해하는 추기경의 압박까지. 화가 난 미켈란젤로는 이들을 향한 복수를 시작하는데요. 먼저 그는 교황을 찾아갑니다. 그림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누구도 출입할 수 없게 하기 위해서였죠. 교황은 선뜻 그의 부탁을 들어주었고 그렇게 몇 년간 미켈란젤로는 자유롭게 그림 작업을 할 수 있었는데요. 작업이 거의 완성되었을 때쯤 교황과 체세나 추기경은 그림을 보러 갔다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림 속 인물들이 나체로 그려졌기 때문이었죠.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자연 그대로 나체인 모습이었죠. 게다가 예수의 모습이 기존의 성화와는 전혀 다른 데다가 사람의 가죽을 벗기는 등 과격한 묘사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림을 본 많은 성직자들은 충격을 받았고 이런 나체화는 성당에 어울리지 않는다며 교황청에 단체로 항의했죠. 특히 체세나 추기경은 크게 분노했는데요. 그는 나체들은 거룩한 장소에 적절하지 못하며 유흥가에나 어울리는 것이라고 혹평했습니다. 그에 비해 그림을 요청했던 교황 바오로 삼 세는 뜻밖에도 그의 그림을 허락하는데요. 결국 교황이 사망하고 나서야 성직자들은 나체 그림을 모두 가릴 수 있었습니다. 미켈란젤로의 제자인 다니엘레 다 볼테라가 모든 인물의 옷을 그려 가리는 것으로 일단락되죠.
체세나 추기경이 그림을 보고 분노한 이유는 사실 나체 때문만은 아닙니다. 미켈란젤로가 체세나 추기경을 그림 속에 그려넣었거든요. 그가 분노한 이유를 이해하려면 먼저 그림의 구성을 알아야 하는데요. 최후의 심판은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단에는 천국, 중간에는 인간세계, 하단에는 지옥이 그려져 있죠. 상단에서는 후광을 등에 업은 예수가 손을 들고 있습니다. 금방이라도 내리칠 듯한 포즈를 취하고 있는데요. 그야말로 최후의 심판을 내리는 듯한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그림의 가장 아랫부분은 어떤가요? 위쪽에 비해 유난히 어두워 보이는데요. 실제로 그림이 위치한 성당에는 창문이 높은 곳에 달려있어 상단의 천국 부분은 더욱 밝게 보이고 아랫부분은 그에 대비되어 훨씬 어두워 보이죠. 어두운 분위기와 사람들의 고통스러운 표정, 이곳이 지옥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의 아래에는 일곱 천사가 나팔을 들거나 불고 있습니다. 최후의 심판을 알리며 죽은 자들을 깨우고 있죠. 그런데 천사들을 자세히 보면 바라보는 방향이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게다가 나팔을 들고 있는 모양새도 다른데요. 왼쪽을 바라보는 천사들은 일제히 나팔을 불고 있지만 오른쪽에 있는 천사들은 나팔을 불고 있지 않습니다. 허공에 들거나 둘러매고 있고 심지어 거꾸로 들고 귀에 대고 있죠. 이 부분을 통해 지옥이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왼쪽을 볼까요? 천사들이 나팔을 불면 무덤에 있던 죽은 자들이 깨어납니다. 해골이었던 자들이 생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죠. 어떤 자는 자신의 힘으로 올라가기도 하고 어떤 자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며 올라가기도 합니다. 밑에서 악마가 끌어내리면서 방해하기도 하죠. 이곳은 천국과 지옥 사이의 공간, 연옥입니다. 지옥이라 하기에도 천국이라 하기에도 애매한 중간 단계인데요. 연옥은 가톨릭에서 만든 개념으로 아직 구제할 수 있는 죽은 자들이 머무는 곳입니다. 덕행과 악행의 무게를 잰 다음 구원받는 영혼과 저주받는 영혼을 나누는 곳이죠. 이처럼 연옥은 구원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가능성이 있는 지옥입니다. 반면 오른쪽은 그야말로 완전한 지옥인데요. 왼쪽에 있는 연옥과 달리 색도 훨씬 진하고 어둡고 불구덩이도 보이죠. 중간 오른쪽 부분을 보면 지옥에 막 들어온 배 한 척이 보입니다. 무시무시한 얼굴의 악마가 사람들에게 노를 휘두르고 있죠. 지옥을 내려다본 사람들은 놀라서 멈칫거리고 있고 아래에 있는 악마들은 사람들을 인정사정 없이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아비규환으로 그려진 복잡한 지옥의 모습, 확실히 왼쪽의 연옥과는 대조되어 보입니다. 바로 여기서 미켈란젤로의 복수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옥 중에서도 가장 오른쪽 아래에 있는 지옥의 사신 미노스의 얼굴을 체세나 추기경으로 그린 겁니다. 당나귀처럼 늘어진 귀에 괴상한 얼굴, 몸을 칭칭 두른 뱀이 급소를 공격하고 있는 모습, 주변에는 흉측한 마귀들이 미노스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신성한 성당에서 일하는 추기경의 얼굴이 예수의 근처가 아닌 가장 아래, 그것도 가장 악에 가까운 인물로 표현이 된 거죠. 추기경의 얼굴을 한 미노스를 가장 오른쪽 구석에 그려넣은 걸 보면 체세나 추기경을 향한 미켈란젤로의 활활 타오르는 복수심이 느껴집니다. 자신이 지옥의 사신으로 그려져 화가 난 체세나 추기경은 교황 바오로 삼 세에게 자기 얼굴을 빼달라고 요청하는데요. 하지만 교황은 추기경의 부탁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괜히 그림에 이래라 저래라 했다가 미켈란젤로의 심기를 건드리면 자신도 망측한 꼴로 그려질 수 있기 때문이죠. 교황은 체세나 추기경에게 이렇게 말하며 슬그머니 발을 뺍니다.
체세나 추기경님이 연옥에만 계셨어도 제가 어떻게 해보겠는데 사람인 제가 지옥에서 추기경님을 구원하기란 불가능합니다. 사실 교황이 그림을 수정하는 것에 소극적인 이유는 따로 있었는데요. 예수의 오른쪽 금색과 은색의 열쇠를 들고 있는 흰 수염의 인물, 사도 베드로입니다. 천국의 문을 여는 중요한 인물의 얼굴에 바오로 삼 세, 즉 자기 얼굴이 그려져 있던 겁니다. 연옥도 지옥도 아닌 예수 바로 옆에 자신이 그려져 있는 교황은 그림에 만족했던 거죠. 오히려 수정을 요구했다가 그의 그림 속에서 지옥에 그려질까 두려웠을지도 몰라요. 그렇다면 미켈란젤로는 교황에게 복수를 하지 않았던 걸까요? 그가 숨겨놓은 또 하나의 복수는 이 그림이 그려진 위치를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최후의 심판은 성당 안쪽에 있는 벽에 그려진 그림이죠. 성당 안쪽에는 교황이 서는 제단도 있습니다. 그런데 교황이 제단에 올라가서는 위치를 잘 보면요. 바로 뒤에 그려진 그림이 어딘가 묘합니다. 마치 어딘가로 연결되는 굴처럼 보이는데요. 그 안에는 인간도 천사도 아닌 악마에 가까운 존재들이 기다리고 있죠. 이곳은 연옥과 지옥 사이에 있는 문, 바로 지옥문입니다. 이 지옥문이 그려져 있는 위치가 바로 교황이 서는 제단의 위치인 거죠. 교황이 미사를 마치고 뒤돌아서면 마치 교황이 지옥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겁니다. 대놓고 교황을 지옥에 그리진 않았지만 그림의 위치를 이용해 복수에 성공한 미켈란젤로, 정말 영리하지 않나요? 최후의 심판에는 교황청을 향한 복수뿐 아니라 미켈란젤로 자신의 복잡한 내면이 담겨있기도 합니다. 예수의 발쪽에 있는 회색 수염의 인물이 들고 있는 살가죽, 가죽 안이 텅 빈 채로 껍데기만 남아있는데요. 자세히 보면 미켈란젤로의 얼굴이 보입니다. 미켈란젤로 본인을 그린 것인지 아닌지 스스로 밝힌 바는 없어요. 그렇지만 그가 자주 입었던 옷, 헤어스타일까지 너무 비슷한데요. 실제로 그의 자화상을 보면 얼굴까지도 미켈란젤로를 똑 닮아 있습니다. 녹아내린 듯한 모습이 본인의 지친 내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요. 자신을 조각가로 여겼지만 정작 오랜 시간 동안 그림을 그려야 했고 그로 인해 만신창이가 된 자신의 몸을 마주하면서 심적으로 우울하고 지쳤겠죠. 또 한편으로 살가죽의 위치가 천국과 지옥 사이에 있는 것으로 보아 미켈란젤로 자신의 종교적 갈등을 표현했다는 해석도 있는데요. 실제로 그가 그림을 그리고 있던 십육 세기 초는 종교개혁이 활발한 시기였습니다. 미켈란젤로의 가장 가까운 친구는 종교개혁 모임의 중심 인물이기도 했죠. 전통을 존중하는 미켈란젤로의 입장에서는 이러한 시대적 상황이 혼란과 갈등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새로운 변화를 맞이해야 할지 아니면 지금껏 믿었던 신념을 계속해서 밀고 나갈지 말이죠. 르네상스 회화를 대표하는 이 그림에는 종교적 의미도 있지만 화가인 미켈란젤로의 복수심과 지친 마음 등 다양한 감정이 숨겨져 있는데요. 성경 속 다양한 인물을 통해 자신의 복수도 또 스스로에 대한 고민도 놓치지 않았던 미켈란젤로의 최후의 심판. 이 작품 앞에서 지금 여러분은 어떤 것이 느껴지시나요?